북한 주민들이 중국 선전하기로 코로나 사태에 대해서 수시로 이제 상황 파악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김정은이 신종 코로나 그 비루스 때문에 북한 주민들한테 철저하게 소독을 잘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몰려다니지 말라고 했거든요. 집계가 된 게 한 7,000명 정도 뭐 수용한다고 격리한 상태라고 이야기가 나왔는데 솔직히 7,000명보다 훨씬 더 많이 있는 걸로 알려진 상태예요. 북한에 있을 때 중국 선전하기로 조류독감이라든가 사스 이런 다양한 질병 같은 걸 저희들도 이제 실시간으로 받아서 이렇게 알았던 그런 그 사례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북한 그 전체 주민이 아니라 우리 양강도 쪽 국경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보면은 중국 전화기 하나 정도는 다 갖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도 북한 주민들이 똑같이 코로나에 대한 상황 파악을 빨리빨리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김정은이가 가장 골머리를 앓는 게 뭐냐면 이 국경 지역 사람들에 대해서 가장 골머리를 앓고 있어요. 김정은이가 아무리 북한 주민들한테 우리는 이렇게 방역을 잘하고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코로나 걸린 사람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해도 외부로 다 이 소식통이 유입이 돼서 들어가기 때문에 북한 주민들은 이제는 북한 김정은 체제를 믿지 않습니다. 워낙에 구라를 너무 잘 까니까. 주로 전화는 누구랑 대화하는지 중국 아니면 한국에 있는 친척, 북한에서 북한 주민들이 그 중국 선전하기를 전화를 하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보면은 한국에 가족 있는 분들과 이제 그 대화를 합니다. 전화가 와요. 그래서 한국에 있는 그 가족들한테서 다양한 소식이라든가 이런 걸 듣고, 아, 지금 이런 상황이 이렇게 나졌고 또 지금 이 코로나 사태가 이 정도로 지금 엄청나게 많이 커졌다라는 것을 하나하나 정보 소식통을 통해서 알기 때문에 북한 주민들은 누구보다도 신속한 여러 외부 소식통을 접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중심에 탈북민들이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알려주죠. 그러면 북한 주민들이 김정은 체제를 신뢰할까요? 아니면은 자기 가족을 신뢰할까요? 당연히 자기 가족을 신뢰할 수밖에 없어요. 북한 그 주민들 자체가 김정은 체제에 대한 그 소식통은 신뢰도가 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짜 사진인지는 모르겠는데 구글에서 200명 확진이라는 거 올라왔는데 맞는지, 이 구글에서 올라온 그 사진들도 어떻게 보면은 북한에 있는 브로커분들을 통해서 올라오는 사진이기 때문에 이 사진도 자체를 혹시 가짜라고는 말할 수가 없어요. 북한에서 코로나19가 지금 많이 퍼진 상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북한 당국에서 북한 주민들한테 이 소독을 어떻게 하면 잘하는 거에 가에 달려서 그걸 알려줬대요. 북한 주민들 자체가 지금 기침하고 뭔가 열이, 미열이 있고 그리고 열이 조금 난다라고 하면은 이게 다 우한폐렴이 아닐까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북한에 있을 때는 이런 쑥 아시죠 여러분들? 쑥을 가지고 방역을 많이 했거든요. 이 쑥 자체가 소독약이래요. 그래서 마른 쑥을 가져다가 집에다가 이렇게 그 연기를 씌웠던 적이 있는데 이번에도 똑같이 모든 북한 지방들에서는 쑥으로 그 방역을 한답니다. 코로나 방역. 아, 북한에서 이렇게 쓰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한번 써보는 게 어떨까라고 <laughs> 잠시 생각을 해봤는데 요거는 송이의 짧은 생각이에요. 왜냐면 우리나라는 이 방역 소독약 자체가 워낙에 잘 돼 있다 보니까 이제 다양하게 이런 질병관리본부에서 다 소독을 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근데 북한은 질병관리본부 자체가 아예 없어요. 보건당국이 있는데 그 보건당국 그 사람들 자체가 일을 안 합니다. 내가 굶어 죽게 생겼는데 어떻게 남의 집까지 내가 소독을 해주고 그리고 북한 주민들이 있는 공공장소까지도 우리가 어떻게 소독을 해줘야 되나, 나는 그걸 소독하기 전에 가서 장사를 해서 쌀을 사서 먹어야 되겠다라고 해서 그 소독하는 그 북한 보건 당국자들도 그 소독에 동참하지 않고 있대요. 그러다 보니까 북한 그 체제는 모든 북한 주민들 인민반장들을 모아놓고 인민반장들한테 이런 지시를 했어요. 자체 소독을 해라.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뭐 삶은 양파물을 갖다 놓는다던가 아니면 쑥을 태워서 바이러스를 잡는다든가 다양한 여러 민간 요법으로 지금 소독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북한에 분명 지금 엄청나게 많이 퍼져 있는 상태라고 전 예상을 해봐요. 현재 북한의 코로나 상황은 매우 심각한 상태지만 북한은 이 정도의 그 코로나가 번졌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안 해주는 이상 정확하게는 어느 정도 심각한지는 몰라요. 하지만 북한 주민들 이런 브로커분들을 통해서 북한에서 조금만 기침을 한다던가 조금만 미열이 있으면은 학교 한 개 학교를 대절해가지고 거기에다가 격리를 시킨대요. 격리를 시키는데 거기에서 이제 밥도 잘 안 주다 보니까 배고파가지고 뛰쳐나가서 뭐 도둑질해 먹는 사람들도 있고 고난을 겪고 있는 상태가 매우 매우 심각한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북한 주민들은 면역력이 강한 사람들이 많을 듯. 자, 북한은 이런 그 신밥 있죠, 여러분들. 좀 불량적인 음식을 먹는다고 하더라도 워낙에 면역력이 조금 좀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신밥을 먹고 식중독이 걸리잖아요. 그러면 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북한에는 백학치약이라고 있는데 그 백학치약을 쭉 짜서 먹거든요. 그러면 식중독도 잘 안 걸려요. 근데 최근에 이 그 코로나 같은 경우에는 면역력이 좋던 안 좋던 상관없이 다 걸리기 때문에 이게 가장 큰 문제라고 봐야 되죠. 최근에 또 이런 소식도 있어요. 너무나도 지금 쌀 가격이 엄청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밀수꾼들이 아마 몰래 몰래 중국 쪽과 밀수를 하나 봐요. 밀수를 했다라고 하면은 아, 쟤는 무조건 격리를 하지 않으면 그루장에 가가지고 엄청나게 맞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일단 북한에서 밀수를 하다 들키면은 그 보위부에 가서 취조를 받아요. 근데 지금 북한 보위부 쪽에서도 밀수하다가 잡혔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을 보위부 구루장에다 넣지 않는데요. 왜냐면 그런 사람들이 또 감염 그 증상을 갖고 있으면은 그 또 보위부 자체가 난리 나거든요. 그러면 북한 당국에서 그 보위부 부장 그 대가리들 막 이렇게 쳐버려요. 왜 이런 그 관리를 못했냐 이러면서.
북한에서 이렇게 그 다양한 손전화기로 코로나 사태를 알아보고 있는 북한 주민들이 생겨나다 보니까 북한 체제에서 그 중국 손전화기를 못 쓰게끔 그 전자파를 심어놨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사람들을 붙잡아서 그런 사람들한테서 이제 중국 위안화라던가 달러를 받아먹고 풀어주는 현상들이 지금 대부분 발생한 상태예요. 근데 왜 이런 상태가 많이 이렇게 진행되냐면 지금 북한 보위원들부터 시작을 해서 보안원들까지도 북한 지금 체제에서 지금 배급을 받아먹고 사는 상태가 아니거든요. 배급을 안 주다 보니까 이런 사람들을 단속해야만이 자기 주머니에 돈이 들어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런 사람들을 이제 단속을 해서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주머니를 쩔크는 거죠. 그냥 이 코로나 사태뿐만 아니라 그전에도 엄청나게 많이 북한 주민들이 지금 그 식량 고난을 많이 겪었는데 최근에 코로나19 사태로 북한 주민들이 엄청나게 훨씬 더 많이 식량난을 겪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북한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북한 식량 자체가 아예 거의 다 거덜나게 생겼거든요. 근데 북한 주민들이 밥을 먹어야지 나가서 일을 해야 되잖아요. 일을 할 수가 있잖아요. 집안에 식량이 없다 보니까 배를 쫄쫄 굶으면서 나가서 국가 일을 할 수가 지금 없는 상태예요. 식량난뿐만 아니라 그 북한 주민들이 어떻게 되지? 이 상황이 과연 언제면 종료될까? 이게 지금 가장 큰 걱정거리고, 또 하나는 북한에 지금 이맘때면 이제 곡식을 심어야 되는데 곡식을 심지 못하는 이유가 코로나 때문에 어디 밖에 나갈 수가 없대요. 현재 주민들이 살기 어려우면 각종 범죄가 많이 일어날 것 같은데 범죄가 일어났습니다. 한 중학교 학생이 빚을 갚지 못하고 창고장과 소년이 어머니 사이에서 살랑이가 벌어졌는데 그 살랑이로 인해서 지금 이 학생이 창고장을 살해를 했답니다. 우발적으로. 근데 지금 이 학생이 어떻게 처벌을 받을지는 아직은 잘 모르는 일이래요. 봄날에 쌀이 없다 보니까 이 고리대라는 게 있어요. 우리 대한민국 여러분들 고리대가 있어요. 북한은 고리대가 있거든요. 고리대라는 게 뭐냐면 이 쌀 판매를 하는 사람들이 그 쌀이 식량이 없는 사람들한테 쌀 1kg에 가을에 옥수수 3kg를 받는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자를 받으려고 이렇게 고리대라는 걸 놔요. 그러다 보니까 식량이 없는 사람들은 그 쌀을 이제 외상으로 가져다 먹고 가을에 이렇게 물어주거든요. 근데 가을에도 가봐야 알아요. 왜냐면 가을에 농사가 안 되면 그 식량을 물어주기가 되게 곤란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북한에는 이 식량을 이렇게 잘못 가져다 먹고 빚더미가 엄청 엄청 앉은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북한에서는 미성년자의 처벌은 어떻게 되나요? 북한에서의 미성년자의 처벌은 이제 살인 그리고 강도 이 두 개를 빼놓고 만 11살까지는 처벌을 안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 중학생 같은 경우가 살인을 저질렀다라고 하면은 부모님부터 시작을 해서 정말 강한 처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북한은 사람만 죽이면 사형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중학생이고 어린 학생이고 상관이 없어요. 북한 주민들 지금 심정은 정은이를 원망하고 있지 않을까? 원래부터 북한 김씨 체제를 원망했어요. 워낙에 김씨 체제가 잘하는 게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나마 김일성 체제 때 살았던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아, 김일성 때는 그래도 우리가 밥을 먹고 살았는데 김정일, 김정은이 되면서 왜 점점 이 나라는 후퇴돼가고 더 훨씬 힘들어질까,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정말 많아졌어요. 이번에 이 코로나19 사태가 이제 종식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북한 당 간부 중에 꼭 한두 명은 사형합니다. 왜냐면 김정은이 이 책임을 자기가 떠안으려고 안 하거든요. 자기 대신해서 죽을 사람을 지금 찾고 있는 중이기도 하고, 그래서 김정은 밑에서 김정은 이 발을 닦아주는 애들은 지금 벌벌 떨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탈북을 꿈도 못 꾸겼네. 이 지금 코로나19 사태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난리가 났는데 탈북민들이 또 어떻게 오겠어요? 그리고 만약에 탈북을 하다 들키면은 사형입니다. 심지어 양강도 쪽에서 국경 경비대원들이 실탄을 쏘게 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그 넘어가다가 잡히면 끝장나는 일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차이나 쪽에서 잡혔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대한 처벌 수위도 엄청 많이 높기 때문에 지금 탈북하려고 노력하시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 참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